나는 폭력 안 합니다. 여기 있는 거를 부처님의 법으로 나오시오, 나오시오. 몸속에 나오셔서 미륵 부처님의 광명수기 받아 한생성불하시오 하면은 영가가 쑥 나와요. 이게 진짜입니다. 사람들이 의심을 하고 하는 건 난 당연하다고 생각합니다. 속아봤으니까. 예, 미륵복전 범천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스님.
예,
자, 오늘은 저희가
예,
저한테도 연락이 왔고 스님한테도 연락이 많이 오잖아요.
예, 예,
영상을 보고 좀 시청하시는 분들이 많이 연락이 오는데
예,
이제 스님을 못 믿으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꽤 많더라고요.
예, 예,
의심도 좀 하고. 그래서 이런 분들에게 스님이 좀 한 말씀 해주시면 어떨까 해서 네, 좀 스님을 못 믿으시는 분들에게 오늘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예, <laughs> 예. 내가 그 소리 들으니까 참 이거 내가 가짜짓 안 합니다.
네.
왜 하냐 하면은 이래요. 참, 그래. 저 이제 PD님한테도 전화해가지고 확인하고, 그죠?
네네.
그래, 내한테도 확인하고 이래, 확인을 이래요. 또 오는 사람도 있고 안 오는 사람도 있고 확인하고, 그죠? 그런 사람 있는데 이래요. 전부 사람들이
네.
참 이게 신의, 그죠? 또 조상의 모든 게 몸속에 들어가면은 참 힘듭니다. 힘들어가지고 많이 해요. 많이 했어요. 그 사람들요. 그 피디한테 전화하는 사람들은, 야?
네.
내가 볼 때는요, 하면 많이 한 사람입니다.
음,
해가지고 많이 쏘아본 사람이라요. 보통 쏘았는 게 아니고 수도시 했는 사람이라.
네.
여가 하고 저가 하고 그래가지고 그래 참 자기가 아무리 해도 안 되니까 피디 전화가 확인하는 거래요. 그러면 이제 나한테 돼가지고 묻는 사람이 있고 안 오는 사람이 있어요. 그래서 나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참 본인이 하도 쏘아 보니까 <laughs> 이보이 참 진짜 또 똑같은가 싶어가지고 그런데 내 솔직하게 할게요. 나는요 절대 속이지 않습니다. 거짓말 하지 않습니다. 예? 어떻게 하느냐? 딴 사람하고 틀립니다. 내 자랑 아니라요. 내가 어느 때 부처가 돼가지고, 예? 내 몸이 부처 몸으로 변하고 해가지고 내가 내 자유자재라요.
어느 곳에 가도 내가 부처 돼버려요. 예를 들어가지고 이 자리에서도 지금 앉아가지고 내가 만약에, 그죠? 아, 내가 가나면은 됩니다. 그런데 내가 이 사람들이 이제 여기 이제 찾아오면은 아무것도 안 보여요. 처음에는 이렇게 보면. 어? 뭐 붙어있는 게 안 보여요. 그런데 내가 딱 가내보면, 그죠? 딱 나타나요. 어떻게 가라느냐? 부처님 법으로 가랍니다. 딱 가내보면 몸에 들어있는 게, 그죠? 영화 보는 거 싹 나타나는 거예요. 그러면 그거 있는 거, 그죠? 몸속에 있는 거, 여기 테마인데, 아니, 그거 있는 거 어디에 나오래요? 어? 못 나오라 못 냅니다. 이 부처님 법 말고는 안 나와요. 뭐 고춧가루 미고 뭐 미고 뭐 미고 뭐 미고 오만 거 다 미가지고 또 폭력까지 말 폭력을 막 합니다. 그래가지고 영가들을 나왔다 하는데 폭력해가지고 되겠어요? 나는 폭력 안 합니다. 여기 있는 거를 부처님의 법으로 나오시오 나오시오 몸속에 나오셔서 미륵 부처님의 강명수기 받아 한생 성불하시오 하면은 영가가 쑥 나와요. 이게 진짜입니다. 뭐 어떻게 무슨 사람들이 의심을 하고 하는 건 난 당연하다고 생각합니다. 속아봤으니까. 응? 부산 내 그전에 안 갑니까 그거요. 어? 아니, 도사락하고 뭐라 하는 사람이, 응? 돈을, 어? 3,100만 원 돌락 해가지고 하려고 안 돼가지고 이 사람 여아가 나한테 해결했습니다. 이게 진짜지요. 나는 솔직히 어떤 누구라도 내하고 내 하락한들 하고 따라하면은 날만 믿어주고 따라오면, 따라 들어오면은 다 돼요. 아니, 부처님 하는데 안 될 일이 뭐가 있어요? 강명숙인데요. 그 사람들 부처님으로 하는가요? 신으로 합니다. 신으로. 신이 신을 해결 절대 할 수가 없어요. 그건요. 뺑뺑이 돕니다. 내가 바로 이야기해 줍니다. 나를 믿으라 하는 게 아니고 사실이 그래요. 사실이. 사실이 그런 거. 그죠?
네.
어?
그래가지고 경기도 있는 분인데 그분 또 온데 다 가봤어요. 어? 진짜로, 응? 나한테 이야기하는데 내가 보기에 백궁 천궁 하는데 그게 아니 그 사람 뭐라 뭐 대통령 후보도 나오고 뭐 나왔다 간대. 거기다 가가지고 어? 자기 길 찾으려고 해봤는데 아니더라 이라. 어? 또 무슨 미륵 이렇게 하는데 거기다 가보니까 아니더라 이기라. 또 어디 어디 오만 데 안 간 데 없어요. 이 사람이 자기가 해결하려고. 그래가지고 내한테 가지고 하고는 날 보고 뭐라 하는 거 아니에요, 그 사람이요. 부처님이라고 합니다, 내한테. 자기 몸, 자기가 내한테 한번 나가 해보고. 저 나오면요. 아이고, 부처님. 응? 처음에 스님 했다가. 아이고, 아닙니다, 부처님입니다. 이렇게 해요. 그 사람 아는 기라요. 처음 봤다, 이래, 이래 하는 사람. 자기는 100% 부처다, 이기라, 날 보고. 밀어붙여다, 이기라. 밀어붙여, 아이고는 그 이래 할 수가 없다, 이기라. 그 사람이, <laughs> 참네. 그 사람이요. 나한테 퇴마 천도를 했는데, 그게요. 좋아하면 내, 그죠? 내하고, 또, 요번 얼마 시면 4월 18일 날, 어? 포크는 어떻게 해요? 올랐고. 기도하러 온대. 날 보러 온대. 그러면, 여기 부처님 보러 오는 게 아니고 나를 봐야 된다, 나를. 내가 미륵이래. 그 사람이 개요. 그 사람 왜 가겠어요? 온데 다 경험 다 해봤다, 이래라. 여도 가보고. 저 이름 나타나는데, 그죠? 유튜브에 이름 뜨는 거. 어? 또 무슨, 누구라 하더라. 이유업이 무슨 도사라 합니다. 거기도 가봤다 합니다. 이분이 한 소리가 온데 다 갔다 해요. 그래, 그런 사람이 <laughs> 내가 좀 나왔으면 좋겠어요. 나를, 그 사람은 이렇게 해요. 하는 이야기가 내 유튜브를 탁 보고 대문에 이 사람이다 하는 걸 느낌이 탁 자기한테 꼽히더라, 이거라. 꼽혀가지고, 쫓아왔어요.
와가지고, 응? 대한민국에 자기 돌아다녀봤지 온데 다 돌아다니면 안 돼. 이런 사람 없대. 밀어붙여래. 그러면 다른 사람이 불러줘야지 내가 부처라 하면 말겐데. 안 그래요? 지가 지 불러주면 지 자랑 같은데 내가 하도 안 불러주기 때문에 내가 내 자랑을 좀 해야 되겠어. 날 보면 내가 한번 잘 봐요. 보면 내가 거짓말 사는 것이 보이요? 내가 그러면 부처님 놓고 거짓말 할 것이 보이요? 정확합니다. 그죠? 많이 쏘고 봤으니까 그거는 이해갑니다. 워낙 쏘니까. 뭐 이칸다 해야. 내가 못 나서면 대한민국에 당신 나설 사람 없습니다. 이칸다 해야. 야, 참내, 진짜네. 나사나고 걔 나서도 안 하고는, 막 그런 식으로 막 이야기해가지고 사람을 붙들매는 거야. 붙들매가지고 이러간 따라 나선다게 나설주면 돼. 못 나서놓고는 극한단 말이에요. 참네. 그러니까 내가, 그죠? 답답해가지고 내가 음성을 좀 높이는데 사실 그래요. 그래만 실제 그러십니다. 예? 거짓말 하면요. 거짓말하고 이상한 소리 하고 그래 하면은 그게 어? 자기가 폭력배 돼버려요. 거짓말하면 안 됩니다. 자기가 자신 없으면은 극하면 안 되지요. 내가 그래가 요 하늘말 전에 계세요. 딴 데 많이 써봐놓으니 아들이 아픈데 이래 해도 안 되고 저래 해도 안 되고 뭐도 안 되고 안 되고 안 되고 하면서 나한테 막 털어놓는 기라. 그걸 내 이렇게 했어요. 한 번만 더 쏘아보시지요. 이렇게 했어요. 예? 한 번 더 쏘아보시지요. 이렇게 하니까 뭐하러 듣는 거야? 내 하는 이야기를. 내가 한 번 더 해보면 됩니다. 이 뜻이거든. 한 번 더 쏘아보십시오. 하도 쏘갔다 한 때문에. 한 번 더 쏘아보십시오. 이렇게 하니까 어? 나로 뭐라 하냐면은 누구 했는 사람 한번 확인하고 한번 확인할 수 전화번호 좀 주소 같이 주세요. 우리는 PD한테 같이 줬지. 그래 전화 줬죠. 또 딴 사람 한 사람 같이 줬는데. 그래 그거를 하도 많이 써봐니까 그런데 나는 솔직하게 해요. 나 숨는 거 해결하는 걸 마음에 두고 하지. 절대 어? 아니 부처님의 광명이 여러 광명이 나옵니다. 한두 가지가 아니고요. 중생에 따라서 어? 예를 들어가 이래요. 소가 나타나면 그죠? 사람 중에서 소가 되십니다. 그럼 소가 영이 비비 돌아댕겨요. 그러면은 소한테 머리 가만히 있는데 소가 희득 뒤집어 버려요. 뒤집어가 뻐덩뻐덩 가디로 사람으로 변해가지고 싹 나타나요. 이게 부처님의 해탈법입니다. 이런 법이 있어요, 어디? 말도 뭐예요? 지금 얼마 있으면은 부처님 오신 날, 어? 며칠 안 남았지만은, 미륵의 탄생불은 어떤가 알아요? 처음 전체에서 막, 탄생불의 전체에서, 그죠? 몸 전체에서. 광명이 막 촥, 촥, 촥 나옵니다. 그런 탄생불이라요. 탄생불부터 틀리요. 광명이 여러 광명이, 장풍 광명, 무슨 광명, 뭐 폭포 광명, 무슨 광명, 막 그죠? 또 무슨 광명이 나오는 거 알아요? 풍선 광명이 나오고 많아요. 네요. 그죠? 지대로 막 착, 착 나옵니다. 막. 응? 나오는데, 내 오죽하면 가까워요. 미륵에, 어? 도통도불이다 하는 기라요. 그런 처음 광명이. 또 거북이 광명도 나오고, 잉어 광명도 나오고, 광명이 촥 나와가지고, 천도하는데 중생들을, 어? 구제하려고, 구천에 떠도는 중생 구제하려고. 구천에 떠도면은요, 안 됩니다. 옳은 귀신이 못 돼가지고요, 찾아가지고 장애줘요. 옳은 귀신을 확실하게 보내줘야 되는 게라. 확실하게, 내가 확실하게, 이 부처님의, 미륵 부처님의 이 광명, 이것 때문에 내가 유튜브 해가지고 지금 이제 제대로 이야기해요. 그 전에 뭐, 아니, 천도 뭐 수기 뭐, 천도 했는 뭐 어디 수기 그 하는 그거는, 아이고, 참네. 이게 진짜 백이라요. 석가모니도 깜짝 놀래고, 아미타도 깜짝 놀래고, 어? 부처님들이 처음 깜짝 놀래요. 이 도법 보고요. 굉장합니다, 이거. 그런데, 그거를 그래, 이거를 의심하지 말고, 어? 어쨌든 간에 빨리, 빠른 시간 내로, 이걸 해결하이소. 해결하면은 됩니다. <laughs> 근데 나는 그게 확실하게 이야기해요. 그래, 딴 데 뭐 자꾸 전화하고 이래, 저울질 하지 말고, 어? 바로 와가지고 하면은 압니다. 뭐 안 해보고 자꾸 그냥 저울질을 하면 뭐, 되는가요, 그거요?
여와가지고 어떤 사람 캐요? 응? 부산에 있는 사람인데, 어? 30년, 40년 동안 아파가지고 아무것도 못했대. 이때까지. 아무것도 못했는데, 뭐라 하냐면은, 응? 돈이 없대. 남편도 놀고 돈도 없고, 그래가지고 내 몸이 아파가지고, 큰일 나십니다. 이거 참 뭐, 응? 죽을 생각밖에 없습니다. 그러면서. 그래 왔어요. 그래 나한테 뭐라 하냐면은, 날 좀 나서주소. 이렇게 하는 게라. 한번 와보이소 겠지. 여기 왔는데, 딱 보니까 자기 아버지가 약 먹고 죽었어. 그 몸 들어가 있어요. 어머니하고 같이 그 뭉치가지고 안에 들어앉아 있는 거라. 그래가 사람이 힘이 하나도 없어요. 그러면서 나한테 뭐라 하는 거래요. 형님, 날 좀 나서주소. 돈이 50만 원밖에 없대. 그래가지고 나사도 올라 이기라. 내가 그래. 참 곤란합니다. 돈 50만 원으로 할 수도 없고 내가 의할 수도 없고 참 내 마음이 아픕니다. 다 털어봐도 돈 50만 원밖에 없다 이거. 그러면 내가 생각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보냈어요. 보내놓고 가만히 생각했더니 참 내 마음이 그런 거라. 내가 참말로 이 부처님의 도법을 가지고 도술 도법을 가지고 미륵에 참 저런 사람을 응? 돈 때문에 안 나사 못 나사 주면은 참 내가 참 죄인이 되지 않느냐. 이게 참말 인간으로 참말로 이 할 수 없는 일이다. 이다 싶어가지고 내가 전했어요. 전해가지고 당신 그리고 왔는데 내 이야기를 몸을 싹 만지고 그 들어있는 거 이야기 딱 나니까 아니 눈이 번뜩 뜨이는 게 막 음성도 막 탁 변하는 기라. 그래가지고 내가 해주려고 전화해서 당신 그 50만 원은 솔직히 안 되고 내 혼자 하는 것도 한다 해도 그런데 그 또 밑이 또 이래 붙어가 이래 하면은 50만 원 가지고 가일하는 것도 안 되고 곤란하다. 내 최대한 했더니까 100만 원만 맞춰라. 아니? 100만 원만 맞춰가지고 내가 어떻게 하든 간에 당신 몸에 있는 거 그거 저 아버님 약 자시고 갔는 거하고 그 안에 들어있는 거 보내가 내가 해결해 줄 테니까 준비 되거든 연락하이소 하니까 연락이 안 와요. 대답해 놔놓고 되게 여러 번 말해, 되게 여러 번 말해라. 그래가 지금 아직 그거하고 있어. 그래가 내가 해결해 주려고.
그러면은, 자, 응? 내가 그래 해주면은, 아무 직업, 그죠? 내가 그렇게까지 생각했어요. 그런데 그분이 연락이 안 와. 아직. 뭐 돈이 준비 안 됐는지, 어디 됐는지, 돈이 그리 없대. 그런 사람도 있어요. 예, 알겠습니다.